내 감도가 빨라서 쓰레기를 못 쓴단 말이죠, 제가.
이렇게 말이
그러니까
야, 파이리도 씨발 점수 날아갈 대로 날아갔네.
뭐가? 점수, 점수 뭐 있노? <laughs>
내가 할 소리는 아니긴 한데.
진짜 진짜 고향 파랑단으로 돌아가는 거야 다들?
<laughs> 와,
<laughs>
어, 파랑단에 있어본 적이 많이 없는데. <laughs>
내 고향은 파랑단이 아니오. 나는 하양단이요.
<laughs>
이 게임 내 첫 첫 배치가 만천점이었는데
삼천임, 삼천. 나 첫 배치 삼천 점인데?
어?
<clears throat>
삼천에서 올라온 거예요? 아,
야, 넌 진짜 인간 승리였구나.
진짜 인간 승리였잖아, 난. 솔직히 나 개천된 거 아니? <laughs>
개천용 인정.
개천용 인정?
개천용 만 팔천인가 찍어봤으면 인정이지.
만 구천, 만 구천까지 찍었지.
만 구천, <laughs> max가 만 구천이야?
어. 맥, 맥스가 만 구천. 나 그때 최고점이었어.
삼천에서 만 구천까지?
어.
야,
김바람. <laughs> Hello, brand. Can you speak in voice, your boy?
아,
Do you know speak Korean?
Can you speak Korean? 그래. This is a Korean server. Can you speak Korean?
나이아가라네 이름이.
Not Korean, not human.
아. 아, 여기 일본 서버구나. <laughs>
<laughs> 씨발.
일본 우리가 정복했다. 어.
はいはい, はじめまして.
I go B.
고, 고자, 고자이마.
마리오 니혼고 데키마스카.
はじめまして, 兄さん.
하지마스테, 하지마스테.
나이상.
こんばんは. 미도, 미도.
됐다. 올미드인데?
오,
진짜 믿던데 이거?
아, 아, 나 뭐야. 씨발, lag 걸렸어.
what the fuck? 미드돌 미드돌.
씨발 wide 했는데 너무 많은데? <laughs>
사이트 하나 왔다. 둘, 밥 먹었다. 셋, 셋, 셋. 사이트 셋.
나이스.
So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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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<laughs> 뭐야?
할만하다. 할만하다 아들아.
그림자 의식.
어, 오케이. 밀산 들린 것 같은데?
A 돌리겠다.
잘못 들었나?
아니 있어 있어. B 하나랑 거기 앞에 하나.
Nice.
오, 나이스.
나이스.
사이트,
아들
야, 하나 있던 것 같은데?
사이트.
뛰어야 돼 뛰어야 돼. 아들 칼 들고 뛰어.
어, 오케이, 오케이.
Nice.
어,
그렇죠.
나이스. 가자. 후.
아,
오 nice 아델리오스.
오마, my fucking hack, aim hack, aim hack, aim hack, aim hack.
비켜, 비켜, 비켜.
길막 씨발. <laughs>
<laughs> 이게 길 아니 씨.
꼬부기님 빼세요.
아니 아니.
예?
아, 제발 좀 들어보세요.
아 진짜.
아, 일방통행에서 <laughs> 길막이라고 우기시면 살짝 곤란한데요.
아,
아 그러네. 일망통에서 후진해놓고서 길막한다고 하면은 어떡하라는겨.
아, 예.
아, 아, 내가 교통체증 일으켰나 그러면?
그러니까 그러니까요.
아, 무리를 일으켜서 죄송합니다.
바로 우회전 하셨어야 되는데. 아, 한, 이번 한 번만 제가 선처해 드릴게요.
아, 오케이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네.
핫플랫.
없고요. 어 있고요.
Smoke.
상자디 상자디.
어? 어?
웰램프 둘 많다.
Mid 졸라 많이 붙었.
어그로 존나 끌?
와, 까비. 야, 두 명 이상 램프.
응. 에이. Mid 둘, mid.
미드 열어야겠다.
Mid two mid two mid. 하나 더 있어.
Nice. Nice.
Nice. 어, mid 둘.
둘 이상 사운드.
어. 저 boosting한다 이 개새. 아.
아이고.
아니, 일부러 어그로
아.
까비.
풀어줬는데. 아, 아쉽다.
Boosting도 있다.
음, B?
여기 밀자는데 밀어야지.
What the fuck?
오, 진짠데?
어? 씨발?
야.
어떻게 맞췄노?
<laughs> 씨발.
Nice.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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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하나 더, 하나 더.
왼쪽 벽.
오?
오, 이거 에이스 가냐?
오, 이 사운드.
<laughs> 뒤, 뒤.
이 사운드, 미드 사운드.
있어. 이렇게 붙어. 밤 여기 있고.
어.
어, 씨발, 이걸?
아, 아, 뭐 여길 보냐?
Um,
어.
슛 하나.
얘라, 이 새끼야.
어림도 없다. 음.
<laughs> 아, 왜 아무도 안 보여, 씨발.
아, 나였으면 클러치 했다. 아하.
아, 나여서도 했다, 씨발.
아, 진짜 나왔으면 그냥 바로 그냥 플레이 띠딕 누른 다음에 바로 위 쳐다본 다음에 헤드 딱 헤드 headshot 따고 한 바퀴 싹 삼바 어, 어, 한번 한
그니까 바로 그냥 headshot 박스 하나, 숏 하나, mid 하나 하고 해서 땅땅땅.
안 해.
삼 명씩 돈 다음에 바로 그냥 two tap으로 탕탕.
안 해, 안 해, 안 해.
<laughs> 해.
에헤.
안 해, 안 해, 안 해.
<laughs> 해.
보여줘, 보여줘. 밑에 같이 뚫죠.
해. 특히 내 mid 존나 좋아.
온다. 밑에 또 온다. 아, 존나 아프다.
막 싸우게요, 이번에?
너, 너 큰일 났다.
얘네가 근데 유티를 너무 잘 써가지고.
나 갇혔다, 씨발.
Mid, mid에 util도 그렇고, 사람도 존나 많이, 아, 씨발.
one B.
와, 씨발. 나 필. 아, 씨.
어? 난 뭔 헤드야 이게.
어디야, mid야, B야?
Mid.
Mid, mid 하나.
아니?
나 필.
어, 맞돌이다, 맞돌이다.
와, 씨발. 야, 낚시를 한다고? Nice.
Mid, mid 둘, mid 둘. Mid 셋.
하나 더.
B main 하나, mid, mid 둘.
Ah, two B, two B. One low, one low.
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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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Nice 끼보기. 야, 여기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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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땡겨. 어이구, 어이구. 야, 꼬부기 구이가 좀 맛있긴 해.
이게 타.
아니, 아, 아다리, 씨발. <laughs> 진짜, 나 왜 가는데 갑자기 불 떨어져.
아, 예상했다 이거지, 상대는.
아, 씨. 힘들지?
아이 개새끼들 안 되겠네.
아니, mid 막는 거 진짜 존나 힘들어. Mid 한번 막아보실 분. 저 안 막을래. 뭐, 힘들어 죽겠어.
제가, 제가 먹을게요, 제가 먹을게요. 아, 하더라고요.
서 있는 거에다가도 씨발 불 까고. 미친놈들이 그냥.
아씨, 잠깐만.
Nice.
하나 더 있고.
어, mid 막았네?
하나 더, 하나 더. 폭탄, 폭탄.
아, 씨.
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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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총 있어, 내 총 있어. 바로 앞에. Bomb down, mid, mid bomb down, mid bomb down.
아씨. 투, 투, 투 에이샷, 투 에이샷.
어, two A short? 오케이. 다음 오레이션, 오케이.
예스, 예스.
에이케이 있어, 에이케이 하나 더 있어. 먹어. 냠냠. Mid 막았습니다.
오케이.
어, 쉽게. 연막 깔려서 조금 더 오른쪽에 있어요. 어, 있고. Nice!
나이스.
이거지, 이거지. 이게 팀 플레이.
저 새끼 연막을 왜 깔았대?
그래서 아델님이 하는 포지션은 그거죠? 응원단장.
그죠, 당연하죠. 제가 지금 오더하고 있습니다. 실질적인 머리는 누구다?
나다.
나다.
아,
<laughs>
<laughs> 나다.
따다.
어.
따다.
내가 퍼시필름의 그 대가리다. 어.
양님 봤어?
네.
Aim은 그냥 대고 있는 거라고. 상대가 온다고.
반, 반응을 못할 뿐.
<laughs> 쉽네요. 그냥 상대팀 머리에 aim점을 갖다 댄다. 쏜다.
아니 아니.
상대
내가 대고 있는 aim에 상대가 갖다 댄다. 쏜다.
<laughs> 끝 죽는다.
어, 불밤이다.
<laughs> 아니 무슨 일이야? 아, 나 에임 에임 빰들아.
다운. 뭐, 어디야? 램프?
네네. 램프 끝에라.
파이리 왼쪽에 발소리.
어?
야야 A 다 땡겨. A 다 A 올. 램프 둘이야. 파이리 램프 봐야 돼 오른쪽에. 저 둘이야.
하나 사이트 들어간 것 같은데?
램프.
어? 분명 둘이었는데 발소리?
설 설대인 것 같은 조심.
어, 저기 있다. 아, 이거.
오!
어디?
어?
오오 어디가?
오! <laughs> 씨발.
오이씨.
씨바 아델이 박제.
오, 어, 이거 맛있다.
어?
Nice!
어, 죽을 뻔했네.
내가, 내가 죽어서 이거 잡은 거야.
아.
내가 죽어서.
아델아 영상 따서 내놔.
예, 형.
<laughs>
알겠습니다.
데스베이팅.
아, 근데 나 에임이 왜 이리 안 가냐?
내가 죽음으로써 애들이 이제, 이제, 어, 어, 이거 개충해도 되겠는데? 이겼다. 이거 약간 방심하게끔 만드는 플레이. 어땠어요?
아, 낙사 레전드긴 했다.
근데 그것도 아예 없는 말은 아니긴 함.
<laughs>
어.
진짜로.
아, 왜 날 줘?
나,
그러니까 이제 어, 더 없겠지? 약간 이런 느낌?
어, 약간 이런 느낌이었잖아. 방금 애들 막, 막, 막 저 러시, 러시 뛰는 거 봤음?
<laughs>
자신있게?
어, 한 명 운지했으니까 이제 없겠지? <laughs>
<laughs> 아니 운지했으니까 존나 오랜만에 듣네. 이런 씨바 일백 <laughs> 일백
어, 전 이런 저급한 거 안 씁니다.
아 근데 레전드였다 아델이.
제가 제가 그 밀 저기 방 봐드림.
어, 아파.
도망쳐 도망쳐.
에이 없는데 이번에도.
아, 아 아파.
도망쳐, 도망쳐.
야 B 한 명만 땡겨. B 한 명만 땡겨줘. B 옐로우 혼자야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예, 맵에 안 뜨긴 했음.
내가 A로.
아델아 너는 여기 엘베 쪽으로 와라.
그러니까 여기서 mid, mid에서
아 오케이. 어, 미 잠깐만. A 사운드.
에이?
A 바닥 사운드.
Nice. Bomb down!
어이씨.
Boosting이 bomb down! 이 새끼 폼 못 먹어.
나이스 부스팅 맘다 레전드.
<laughs> 어, boosting bomb down.
내가 엘베 패스 볼게.
미드?
A 보지마.
미드 엇각. 둘, 둘 이상.
보고 있는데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내가. 보고 있다.
나이스 나이스. 하나 더. 어, 됐나? 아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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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나 피.
풀 간다, 풀 간다. 오, 씨발 도망쳐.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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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함 다운 그대로. 비메인.
메인 째주시?
미드 미드. 어이서.
그 빰다운이 레전드네.
저거 씨발 가져가려면 다시 boosting 해야 되는데 씨발.
하필이면. <laughs>
Boosting 밤다는 레전드네 진짜.
야, 아들아, 여기 올라갈래?
오케이 오케이.
일단은 엘베에서 찍혔나면 무조건 이기네. 야, 헤븐 쪽만 볼게.
엘베 다운.
그렇지.
나이스.
헤븐 라스트.
헤븐 오케이.
이 새끼 대그리이긴 해요.
죽여 죽여 담궈.
헤븐 오퍼? 아 헤븐 아.
아 나 씨. 아 맨날 util 들면 나오냐 같은 게임이.
으악.
씨.
<laughs>
죄송.
어 밑에
내가
어, 메인, 메인, 메인.
밑에 밑에.
아니 내가 상대 피지컬 너무 믿었나 씨발? 바로 돌릴 거라 생각했는데 그냥 쳐다보고 있네.
우리 세 명 다 똑같은 레파토리 해준 거 알아?
<laughs>
<laughs> 지금. One control box. Down. 아 planting. Heaven.
뭐야 새끼.
미드 heaven. 아, 다운 헤븐 다운 씨티.
야, 에케 먹어.
오마이.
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.
씨발 먹 먹배텐노.
오마이 한 번 더.
<laughs> 먹배텐노.
엘베.
나이스.
나이스.
하지마 아델리오스!
나이스. 얘 비 얘 얘 비비비비비.
삐살 때 라스트, 삐살 때 라스트.
오?
어?
응?
난, 나니?
뭘 본 거지 방금?
이야, 지렸다, 쟤. 아, 쟤 십구 케이였네.
지렸다.
어떻게 이런 자리를 만들어냈을까?
다운.
아니 씨발 난 나니?
<laughs>
나니? 야 씨발 하둘이 짧아.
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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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왜 아니 어떤 미친놈의 헤드샷 박스 위에서 와서 체크를 하냐고.
어?
저, 어, 이겼다.
아, 나이스.
나니?
<laughs> 나니. 나니.
<laughs>
<laughs>
아, 잠깐만.
반전에 반전에 반전?
얘 월 맞나?
왜요?
빠꾸 켰나? 진짜 아예 모르겠다, 이거. 근데 진짜 모르겠다.
근데 방금 거 살짝 좆 같은 그거긴 했어.
어, 그냥 갑자기 팍 풀면서 그냥. 어, 그리고 당당하게 저렇게 뛰어올 리가 없는데?
여기 박스 앞에서 예샷 깔김. 나이스. 그리고 설대 대각으로 볼 거거든요.
일 가면 돼, 윤성아.
나이스. 엘베미드 하나?
아 씨발 안 타졌어.
메인 조심.
우와 왼쪽 씨발. 야. 아
아.
우와.
내가 미안하다 씨발.
어.
내가, 내가,
왼쪽 입질 세서 못했.
랄랄라.
아!
예.
슈.
나이스.
삼백육십 도 flexion 뭐야?
압도적이죠?
What the hell?
대필.
Last 커넥터
나이스.
먼저.
커넥터 조심. 어 뭐야 팔았어.
오.
스텝 반, 스텝 반피 아래.
Nice. Nice.
라스트, 라스트, 라스트 노인포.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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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설대. 오른쪽에 있다. 하지. <laughs> 야, 케이브, 케이브가. 오, 에퍼 있어, 오퍼.
스모크 하나 들었어요.
천천히.
케이브 하나 있어요? 반피.
케이브 앞에. 플랭크.
나와. 라스트 오른쪽. 사이트 인사이드. 아.
What can I say? You only live once. Do it big, get in trouble, it was still fun. You object, you never been on a real run. Back and forth to the plug, to the deal done.
존나 이쁜데?
I guess I can't complain, huh?
심플 개피. 나이스.
Go from that on and off a private plane, huh?
나 설대할게. 봐줘야 돼.
But the change didn't change it. Still we remain up. Sucker, bring our name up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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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원.
어, 들려, 들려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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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뒤 뭐라.
No matter what, you never kept
I watching shape. 쇼, 쇼, careful, 쇼, careful, 쇼파, 쇼파.
나이스.
나이스.
탑 플래시 제대로 터졌다.
야, 진짜 절대 안 오네.
It's
얘가 없네.